안녕하십니까, 정진화입니다. 우리가 수년간 매일 공을 치지만은 포핸드를 칠 때 여러분들이 볼이 들쑥날쑥하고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았죠. 이런 고민이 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결해 나가셨습니까? 선수들처럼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멋진 포핸드 한번 위닝샷 하나 날리는 것이 여러분들 소원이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의 어떤 고민을 해결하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선수들처럼 시원하게 볼을 못 치는 것은 여러분들이 몸을 사용할 줄 모르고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포핸드 스트로크는 빈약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상대방에게 볼이 짧아서 공격을 당하는 것이 일수였죠. 사실 테니스는 서브 말고는 나머지 그라운드 스트로크나 발리 같은 샷을 보면은 여러분들의 힘에 의해서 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볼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그 샷을 다시 되돌려 보내는 이런 형태의 샷을 일반적으로 지금까지 구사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몸을 사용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필요성을 아마 못 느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테니스가 점점 재밌어지고 시합을 나가다 보니까 강한 상대를 만나 가지고 그 샷에 밀려서 허무하게 졌던 그런 기억들이 나시죠. 그래서 본인의 샷을 생각하면은 상대의 볼을 이겨내서 다시 강한 샷을 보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몸을 이용해야 된다는 것을 여러 레슨 정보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머릿속으로는 이해를 하고 계셨을 거예요. 이번 시간의 주제인 몸으로 볼을 잡고 몸으로 치라는 지금 생소한 이 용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의아하시겠지만은 우리가 동작을 배우고 익힐 때는 어떤 단서가 필요해요. 가장 좋은 단서는 시각적인 어떤 단서가 중요하겠죠. 어떤 시각적인 단서를 우리가 연상하면서 동작을 익히게 되면은 그 단서에 의해 가지고 동작을 이렇게 연습을 통해 가지고 점점 점점 숙련되는 과정에 도움이 된단 말입니다. 손으로 볼을 잡는다는 것은 쉽잖아요, 그죠? 쉬운데 몸으로 볼을 잡으라는 것은 상당히 이해하기가 힘든데, 선수들은 공통적으로 쪽 어깨가 정면을 향할 정도로 이렇게 회전하는 단계, 이게 일반적으로 선수들이 보여주는 몸으로 볼을 잡아치는 단계, 즉 다시 말해서 백스윙의 완료 시점을 말하는 것이죠. 친다는 것은 라켓이 어차피 팔의 연장선에 연결되어 있어요. 하나의 같은 동일체라고 볼 때에 여러분들의 몸을 이렇게 회전한다는 것은 결국 몸의 회전에 의해 가지고 라켓은 부수적으로 자연스럽게 동시에 돌아오는, 그래서 오는 동작에서는 사실 많은 빠른 스피드는 없지만은 그러나 백스윙 동작에서의 그 축적된 파워를 손실 없이 그대로 끌고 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결국 라켓 스피드를 내는 이 작은 동작의 근육이, 작은 이 동작은 팔 동작과 이 손 동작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그 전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가져오기 위해서는 결국 몸이 앞으로, 몸으로 볼을 친다라고 인식을 해야지만이 힘의 손실이 없이 항상 일관성 있는 스윙을 한다는 것이죠. 그럼 몸으로 볼을 쳤다는 증거는 어디에서 나타났을까요? 자, 사진을 보시면은 이렇게 나잖아요. 보세요. 선수들이 피니시 동작에서, 백스윙 동작에서 회전되었던, 볼을 잡았을 때 어깨가, 왼쪽 어깨가 정면을 향하도록 회전되었던 그 동작이 피니시 동작에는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가잖아요. 이런 동작들을 일관성 있게 보여줘요. 그죠? 이 동작에 여러분들 집중해 보시면은 결국은 회전에 의해서, 몸통 회전에, 몸의 회전에 의해 가지고 볼을 쳤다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백스윙 동작에서 잘 돼 있잖아요. 힘을 축적한 동작, 그 다음에 피니시 동작이 잘 이루어졌어요. 그러면 이 중간에서의 포워드 스윙과 임팩트는 결과적으로 자연스럽게 이 과정은 잘 이루어졌기 때문에 첫 동작과 마지막 동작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확실한 스윙을 가져오는 거예요. 시발점은 여러분들이 백스윙 동작에서 몸으로 볼을 잡아야지만이 결국 몸의 회전에 의해 몸으로 볼을 쳐서 마지막에 이런 피니시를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항상 일관성 있고 파워 있는 스트로크를 내는 거예요. 선수들이 볼을 치는 걸 한번 보세요. 굉장히 쉽게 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쉽게 치는 건 보이지만은 이 선수들이 그 스윙의 가장 기본적인 어떤 스윙의 메커니즘은 큰 우리 몸을 사용하는 큰 근육을 사용하는 그 기본적인 메커니즘을 가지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거를 토대로 그 다음 동작에서 이제 여러분들 다관절을 이용해 가지고 팔 동작이나 손목에 의해 가지고 더 가속시키는 것이죠. 선수들이 슬렁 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상대방 코트에서 볼을 받아볼 때에 마치 공이 막 밀려오는 느낌이 들잖아요. 이런 부분이 뭐냐면 결과적으로 볼을 치는 데 있어 가지고 몸을 이용해 가지고 볼을 쳤다는 증거예요. 치기 이전에 이제 스윙을 연습하세요. 스윙을 이렇게. 자, 뭐 오픈 스탠스 해도 되고 스퀘어 스탠스 해도 좋아요. 스퀘어 스탠스 해도 좋은데, 자, 몸으로 볼을 잡으세요. 몸으로 볼을 잡는다는 느낌을 드세요. 들죠? 잡고, 그 다음에 스윙. 중간 단계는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서 바로 피니시 동작. 볼을 잡았다 할 때 왼쪽 어깨가 이 정도로 돌리세요. 팔은 오른쪽 측면을 향하도록 돌렸죠? 바로 그 다음에 스윙을 하는데 여러분들 평소 스윙에서 하는 스윙 패턴대로 하세요. 여기서는 신경 쓰지 마시고 바로 피니시. 이 동작을. 자, 하나, 둘. 볼을 잡았을 때 보세요. 이렇게.
딱 잡으세요, 솔직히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볼을 잡는다는 느낌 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어깨가 회전되는 걸 느낄 거예요. 자, 이 연습. 자, 탁 잡으세요. 잡고 스윙. 네. 자, 던져놓고 딱 잡으세요. 이렇게 딱 잡았죠? 잡고 난 다음에 앞에 던져놓고 피니시. 그러면 그 다음에 몸으로 치는 동작에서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가도록 놓고요. 볼 잡았죠? 잡고 이런 연습. 잡고 백스윙 잡고. 연습할 때 여러분들이 하는 동작보다 더 오버 액션을 하세요. 그러면은 몸으로 볼을 잡고 몸으로 볼을 치는 그 동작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연습하고 터득할 수 있어요. 이게 동작이 이제 바뀌어지는 과정을 통해가 여러분들은 또 테니스가 재밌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몸통 중심의 스윙을 하게 되면은 결국 여러분들이 테니스 엘보나 잦은 부상이 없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좀 더 재밌게 테니스가 더 향상되면서 더 재미의 요소가 가미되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이 주저없이 코트에 나가서 한번 도전해 보세요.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